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이번에 또 새롭게 생긴 게 있습니다. 원래 있었는데 있었다가 없어지고 다시 생긴 팩이 있습니다. 이번에 나온 10개짜리 팩이고, 뭐 이거는 그거죠. 이제 투쿤 재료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거고 이게 갑자기 사라졌는데 뭐 어떠한 공지 하나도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렇게 알고 있다가 오늘 갑자기 또다시 나왔습니다. 이제 또 베이스 선수팩이 나왔고 4,400원짜리 팩도 없어져가지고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죠. 뭐 그거는 어떤 분들이 이제 또 예전에 따로 공지한 게 있다라고 해가지고 그건 넘어갔었는데, 이 베이스 팩은 뭐 언제 사라진다, 뭐 언제 돌아온다 그런 공지가 일절 없어가지고 관심이 없다가 이제 또 오늘 갑자기 생겨가지고 또 알게 되었습니다. 일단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공지를 좀 해야 한다고 생각이 들고요. 아무래도 이런 거는 분명히 공지를 해가지고 그래도 이 실금팩을 사람들이 생각보다 쓰는 사람들이 많거든요. 안 하시면 모르겠지만 이 실금팩도 생각보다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. 요즘 실금 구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이 팩을 사용해가지고 이제 또 투쿤을 하거나 아니면은 실금 재료로 사용하거나 그런 분들이 많은데, 이런 팩이 뭐 사라지면은 뭐 사라진다고 미리 공지를 해주시면은 그래도 좀 유저분들 입장에서는 좀 더 원활한 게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